안녕하세요. 잠실에 있는 청담부동산 대표 구자동입니다. 오늘은 4월의 마지막 주 잠실 리센츠 아파트 시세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어디를 들어봐도 눈이 부실 정도로 아름다운 계절입니다. 지금 리센츠 아파트는 영산홍이 막 피어서 온갖 꽃잔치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잠실 리센츠 아파트 12평과 24평의 매매 시세를 알려드립니다. 12평은 9억에서 C타입 12억 3천, 24평은 19억 4천에서 20억 7천까지 매매가 형성되어 있습니다. 핑크색, 하얀색, 주홍색 여러가지 꽃들도 만발한 2단지입니다. 제일 평형이 많은 33평은 23억 3천부터 26억까지 매매가 형성되어 있고 38평은 매매가 나온 게 없습니다. 그러고 보니 월세도 38평은 나온 게 없네요. 다음은 리센츠 아파트에서 제일 큰 평수인 48평 매매를 알아보겠습니다. 48평 매매는 29억부터 30억까지 로얄층과 낮은 층의 차이가 많이 나는데 비슷한 층이 나온 것 같습니다. 정말 아름다운 4월에 온갖 꽃들이 피어있는 계절입니다. 4월도 코로나로 몸 건강히 조심하시고 건강 조심하도록 하십시오. 감사합니다. 리센츠 아파트에 대해서 궁금하시면 잠실에 있는 청담부동산으로 연락 주십시오. 감사합니다.